네, 공항 갈 준비 마쳤습니다. 저희가 그 호주로 이주할 계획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는 길에 좀 물건을 옮겨 놔야겠다 싶어가지고 한 사람당 이제 23kg의 기내 가방 이렇게 돼 있는데 23kg 가방을 하나를 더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가는 길에 네, 조금이라도 더 챙겨 가려고 이렇게 좀 짐이 많아졌습니다.
안 춥겠어?
갑시다. 이제 응. 다 올려놔서 저거에다가 여기 그늘에 있어요.
버스.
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왜 이렇게 무거워? 물 있어서 그냥.
네, 먹을 거. 무게 확인했고요. 다 괜찮습니다.
예. 예. 어쩐지 듀티 free인데.
Yeah, thank you very much. Yeah. 네, 셀프로 체크인하고 이제 넣었어.
여권 넣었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이 커피가 맛있더라.
비행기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멜번에서 만나요.
Very good, thank you. Hello, sir.
Thank you.
Excellent. Yeah, thank you. Hello there.
Sir.
To the right. Thank you, sir. Crossing to the right.
Thank you.
Can I have a lamb, please?
Lamb,
Yeah. Thanks.
Thank you. 차가운 거.
사라다니까, 어?
어.
샐러드 괜찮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거 맛있겠다. 따뜻한 게 맛있겠다. 내 거는.
네, 지금 셀프 체크인 하는 데가 여러 곳인데, 네, 한꺼번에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무서워. 스텔라 왕.
Thank you. 야! 딸내미 와 있네요. 딸내미 와 있어요. 아니야, 이거 사람이 하도 많아가지고. 네, 멜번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딸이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
나 잘 지냈지?
네.
아니, 늘씬하게 뭐 좋네.
아유, 우리 딸내미 결혼하네.
늘씬하네.
자, 가자고.
늘씬하고만.
아이고.
찍어줘.
멜번 도착. 한참 기다려서 그래도 탔네.
오메지나 저기 배고프면 시켜 먹어.
이거 100기가니까 마음껏 써도 돼.
아, 100기가, 100기가.
100기가, 100기가.
100기가야?
30불밖에 안 해. 그 airport special이라 40불.
아, 그래?
아, 뭐 넷플릭스 같은 거 봐도 되겠네.
어, 그냥 봐.
응, 알았어.
응.
넷플릭스 봐도 돼. 아주 좋은데.
어, 잘했어.
멀리, 멀리 가야 힘들어.
멀리 가야 힘들어.
거기가 이제 7, 8분
비행기 타고 가봤자.
거의 천국이야. 거기 accommodation이 좋은데.
계란 두 개.
여기 좀 싼가? 미국은 엄청 비싸 지금.
아니, 지금 계란 무슨 bird flu 때문에 비싸.
그 조류독감 때문에. 비싸 여기도?
그리고 두 개 이상 사지 말래.
아, 여기 limit 해놨네.
일로 와.
아주 그냥 품귀네, 품귀.
이거 세일, 내가 이걸 좋아해.
응.
이거 세일이야.
그 뭐야?
이거 스프, 인스턴트 스프인데 가끔 입이 심심할 때, 밥 먹는 대신 약간 그냥 열어가지고 물에 타 마시면 편하잖아.
스프? 응. 그러지, 그지. 응. 아, 그냥 저 끓이질 않고?
안 끓여. 그럼 편해. 내가 이거 좋아해.
음.
맛있더라. 이거 하나에 한 칼로리 정도 되니까
어? 음.
사람들이 이거 잘 마시더라고. Apple cider vinegar.
어.
이거 물에 타 마시면 위에 좋다는데?
어.
이거 하나 사고.
내 계란 조심하고.
무겁걸? 아, 요거트. 그릭 요거트. 무겁겠다.
아니, 안 보여, 괜찮아. 뭐냐, 뭐 금방 오는 거.
비싸. 양상치 하나. 엄마가 분명 뭘 사오라 했는데 역시 이거 되나?
몇 시간?
양상치 하나랑 오이를 찾아.
오이?
아, 오이 사.
오트밀이 어딨냐?
난 tuna를 쟁여놓은 편이야. 근데 이거 지금 이거 사야 돼.
싸게 파는 거야?
반값에 다 떨어졌어.
<laughs> 갖고 다니는 거야. 그래, 저기 좋다네?
세 개나 찍으려고 그래.
그쵸, 내 거는 줘.
누가 잊어버려. 어쨌든 간에 사랑해 이러고 다니니까 괜찮은데.
나를 빼앗는 사람이야. 나를 빼앗는 사람.
기차 탈 거잖아.
아.
어머, 왜 걷는 거야?
Yes, sir, I
내려서 일리 커피 먹고 인스턴트 먹고.
아니, 건너야 돼?
치기 아 귀여운 거.
뭐 귀엽대.
귀여운 거. 어머, 여기서 뭐야?
어디서? 이게 찍고 들어가?
신혼여행 온 거야.
찍고 들어가?
<laughs> 귀엽다. 귀엽다. 그래.
뭐야?
이렇다니까 주말에는 또 다니질 않아. 아, 참, 내일 어떡하냐.
듬성 듬성.
<laughs> 씩씩해요, 씩씩해요. 하? 하? 이거 타고 어디서 거기서 내려. 예뻐하지? 손자국 나도 내가.
지금 역무원이 잘못 가르쳐 줘가지고 지금 가다가 내렸어요. 그래서 네, 다른 기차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yeah, thank you, thank you.
이것도 찍어야 돼.
지금 시내 쪽에 기차 운행이 안 돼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아주 우왕좌왕합니다, 지금.
Play. 아, thank you. Monash University.
아, 일로 가야 돼?
버스 언제
예슬아.
Probably now. I would just guess now it's going.
I mean, what time does it stop going later?
Oh, Monday morning.
Monday morning.
Last service Sunday night, this is going on. Yeah, all weekend, all weekend.
못 타면 되겠네.
3번 출구 아직 4분 남았으니까.
됐다. 나왔어. 몽클레 이제 안 입겠다. <laughs> 얘 때문에. 왜
이게 계속 계속 빨간불이야.
왜 이래?
응?
여기 케밥집 커피 맛있더라. 그지?
응.
아니, 이거 20분이야. 이거는 엄마가 입어준 웨딩 끝나고서 얘 필요하면 어.
하얀 거?
수영장 수영장. 아, 여기 수영장이구나.
응.
꽤 크네?
물쓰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수영장이 꽤 커.
여기 뭐 어떻게 하는 거나
근데 다 똑같아. 자라나 다 제품들에서 다 검출된대. 다 그게 다 똑같아.
Hi.
Sorry, I need you register first.
Yeah.
Can I take a video?
Yeah, sure. You guys together, right?
Yeah.
유닛이야. 이렇게 요 앞에는 쓸 수 있는 거네. 넓다, 마당이.
이거 3 bedroom이면 아마 좀 비쌀 거야.
비싸지. 3 bed.
여기가 현관 입구.
680.
응?
680. 여기 야 68만 불 보시라고 68.
여기가 꼭대기 살다가 아래층 거니까 적응이 안 바닥 이거 마루가 아니야?
마루.
마루야? 어.
에이, 조그맣구나.
화장실. 오래된 집인데 뭘 좀 이렇게 했네. 방 두 칸인데? 아, 세 칸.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거 방이라고 할 수 없는데?
아, 아, this is fake one.
It's the fake one. Yeah, rest of his work.
Ah, it's fake. It's not storage.
No.
어머, storage가 아니야?
But rest of the is storage.
아, that's What's inside?
아, storage 맞잖아.
Nothing.
Yeah, only this one. But rest of it yeah.
이것도 storage.
Storage야. 이게 좀 방이라 같은데 이게 또 이렇게 더 올라가야 돼.
이거는 방이라고 할 수 없네.
올라가야 되네.
아주 시끄럽고.
어.
아유, 시끄럽다, 여기.
시끄럽네. 길거리네, 완전.
이것저것 최대한으로 다리품 팔면서 다녀볼 생각입니다.
여기는 다 이렇게 가스야.
뭐 어때? 문 잘 열리는데. 아주 시끄럽다, 야.
아주
미치겠다.
시끄러. 여기 시끄럽다.
시끄럽네. 아우.
큰. 여기 아주 뭐 식당들 엄청 많네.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채 시장도 큰 게 있고, 사람 많네.
여기는 무슨 줄 섰나 봐.
줄 서네.
국수 먹고 싶으니까 국수 뭐 시키고. 오리고기도 먹고 싶어? 이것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 국수? 이거? 오리 만두도 먹고 만두. 지금 오리를 먹고 그리고 피가 받아.
금방 나왔네? 네, 맛있습니다. 이거 맛있다 했다. 응?
황당하다야. 한국 것도 많이 팔아. 되게 넓어.
이게 지금 뭐야?
홍콩 마켓.
아, 홍콩 마켓이야.
그래갖고 한국 것도 팔고 뭐도 팔고 엄청 커.
이 냄새가 쌍드링햄 냄새야.
그렇네.
편하게 동네가 뭐.
여기저기 이제 막 우버 타고 다니면서 가야 돼.
지금 나 오늘 하는 것처럼.
음.
어.
사람 없는 여기서. 근데 저 집으로 안 가, 저희가?
네, 여기가
아니야, 저 집 아니야. 저 집은 서차지 카드비까지 내야 되고.
여기 딸내미가 장보는 야채 가게 장보는 데라고 하네요.
어, 야채 가게 많네.
Capsicum 키로에 1불 99면 싼 거거든.
오, 괜찮네. 아, 진짜 집이 가까워야지 장을 봐갖고 가지.
Eggplant 키로에 3불 99 진짜 싸네.
장봐갖고 가면 좋겠다.
이게 하얘서 맛이 없어 보이는데 맛있어. 맛있어요?
Black plum.
Black plum이 더 맛있어.
됐어. 그 정도 하고 아빠.
계산합니다. 좀 힘들어가지고 지금 쇼핑몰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잠시 좀 쉬었다가 가려고 좀 쇼핑몰에 왔어요.
어머.
닦고 왔어? 아무거나 뭐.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말랑한 거 먹어, 자기가. 아, 화장실 때문에.
이걸로 지금 먹지.
벌써 맛있어 보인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보인다.
아, 너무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이거 먹을래?
너무 맛있어. 아.